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잘 보고 계시나요? 앞에 거요. 네, 여러분들 주말에 공부 많이 하신 분들은 오늘 종목이 많겠죠. 수익이 지금 실시간 지수 선물도 지금 양봉으로 다 바뀌었어요. 실시간 지수 다우, S&P 500, 나스닥 100, 유럽 싹 다 내일 여러분들 기대해도 되겠죠. 근데 어떻게 된다? 기대하는데 팁을 드릴게요. <clears throat> 이거는 DMS예요. 근데 여러분들이 장이 좋다고 막 덤비면 내일 쉽게 표현하면 제가 항상 말씀드렸죠. 장이 좋다고 막 덤비면 어떻게 패턴이 되냐면 외국인 기관들이 내일 무자비로 매도를 때리잖아요. 때리면 그냥 시장 박살나는 거예요. 내일 수급에 따라서 상황이 달라져요. 그리고 이번 주 9월 10일이죠. 9월 10일이 내 마녀의 날이라고 하거든요. 그게 트리플 데이예요. 내 마녀의 날 트리플 데이. 그러니까 내 마녀의 날이 그러니까 9월 10일인데 9월 10일이면 오늘이 9월 7일이고 내일 8일이잖아요. 8일이니까 하나, 둘, 이틀 매매란 말이에요. 이틀 매매고 9월 10일이 내 마녀의 날 선물 옵션 만기 날이고, 그 다음에 트리플 데이가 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매매가 그날은 변동성이 그 전에 어마어마할 수가 있어요. 쉽게 표현하면 장이 장난이 아닌 장이에요. 막 개인한테 잘못하면 한 방에 훅 보낼 수가 있어요. 근데 외국인 기관들 돈 머니로 가는 거예요. 싸움은 그쪽 머니로 가는 거예요. 끝까지 보시는 분은 팁이 되는 거고, 앞에 보시다가 지치신 분들은 어쩔 수 없고, 예, 짧게 짧게 올려드릴게요. 수익 난 걸 막 단타보다는 그냥 수익 난 거 이렇게 해서 올려드릴게요. 짧게 짧게 보고 여러분들이 차트를 보면서 여러분들이 유튜브를 짧게 보고 짧은 거는 짧게 보고 차트를 펴고 공부하시면 돼요. 나머지 뒷부분에 올려드릴게요. 쭉쭉. 지금 DMS예요. DMS는 여러분들이 봐야 될 게 이걸 보시고 전체 차트 흐름 보시고 수급 보시고 현재가 보시고 다 보시고 이해가시겠죠? 오늘 DMS도 여러분에게 추천해드리고 금요일날 15%, 오늘 15%, 합이 30%예요. 이게 줄 때 챙겨야 되는 거예요. 근데 수급은 어떻게 돼 있다. 제가 설명 짧게 짧게 설명드릴게요. 여러분들 여러분 추천은 똑같아요. 여러분들 추천해 드릴 때는 항상 이날부터 출발하면 여러분들은 빠르신 분들은 이날부터 수익하신 분들은 수익이 극대화나신 분이고, 늦게 이날 하신 분들은 이날 해도 이날 수익이 났고, 오늘까지 들고 가셔도 오늘도 수익이고, 오늘 고점에서 물량이 말 그대로 개인 물량을 두드려 폈어요. 개인이 막 던졌어요. 던졌어. 던졌어. 그 던진 걸 누가 다 받아갔다? 누가 받아갔겠어요? 여러분 빼고. 개인이 던진 물량을 외국인 기관들이 쌍끌이 그냥 다 그냥 다 받아간 거야. 다 받아간 거야. 근데 제가 이렇게 해놓으면 여러분들 나중에 제가 차트하고 잘라서 이렇게 탁탁 올려드릴 거니까 보시면 여러분 추천해드리고, 이거 보이시죠? 이렇게 보이고 수급 이렇게 보시고 이렇게 보시고 그리고 현재가 창 이렇게 보시고, 오늘 시가 2% 출발해서 시가 지지 받으니까 고점까지 15%까지 팍팍 치고 올라가죠. 그럼 거래량도 이렇게 전일 거래량 대비 넘어서니까 오늘 넘고, 쉽게 말하면 이게 금요일이죠. 목요일, 금요일 넘으니까 금요일로 넘죠. 금요일 넘으니까 오늘 넘어와 버리죠. 거래량이 추정치, 우리가 말하는 거래량의 그 비중이 있단 말이에요. 이 야가 상한가를 가려면 퍼센트 얼마가 늘어나야 된다. 근데 오늘 야는 제가 항상 말했죠. 10에서 15% 움직였다. 그 얘기는 뭐다? 거래량 기준을 잡았을 때 앞전 거래량 있죠. 이 거래량 기준을 잡았을 때 여러분들이 야 기준을 잡으면 이 기준량의, 잘 보세요. 이게 오늘 거래량이 700만 주잖아요. 야가 상한가 오늘 가려고 했으면 최소 못해도 1400만 주. 이해가시죠? 야가 오늘 아주 만원에 진입했잖아요. 만원에 DMS가 만원에 700만 주잖아요. 만원에 오늘 진입한 거예요. 오늘. 그전에는 9만, 아니 9,600원 이럴 때란 말이에요. 수급을 한번 딱 보시고 현재가 창 제가 딱 제가 이렇게 한번 보세요. 어떻게 움직였는지 이 전체를 보시면 외국인 취득, 신용잔고율, 아래 밑에부터 캔들 올라올 때 DMS 여러분 추천해드리고 오래전에 해드렸죠. 밑에부터 하시면 수익이 어마어마하게 났겠죠. 계속 추세 매매로 움직였으니까 단봉을 올라가야 된다 했잖아요. 이렇게 매매가. 한번 이렇게 전체를 한번 보시면서 오늘 같은 날을 보시면 그냥 만원 기준 잡고 7,700만 주니까 여러분 보시면 만원 잡고 700억이잖아요. 보세요. 만원, 10만원, 100만원, 1000만원, 1억, 10억, 100억, 770억이잖아요. 뒷자리 띄고, 뒷자리 뛰면 올리면 800억이 되는 거고, 뒷자리 뛰면 그냥 700억이 되는 거잖아요. 700억이면 앉아 야도 눌림 받고 움직임이 살랑살랑 올라가겠죠. 야가 뭐다? 유니선하고 같이 가는 종목이에요. 유니선은 오늘 거래 정지됐잖아요. 왜냐? 급등적으로 계속 치고 올라가면서, 유니선은 뭐다? 바바바바바바방 치고 올라가면서. 그러니까 유니선이 풍력이에요. 유니선도 풍력이고, 여러분들 DMS도 그렇고 동국 SNC도 그렇고, 동국 SNC 여러분 제가 오늘 드렸죠. 동국 SNC 똑같아요. DMSC, 동국 SMC. 제가 묶어서 한번 봐드릴게요. DMS 수급 이렇게 보시고, DMS, 네, 동국 SNC, 동국 SC도 어저께죠. 금요일만 해도 34%, 오늘 24%, 34, 24, 58%죠. 58%. 고점에서 이렇게 윗꼬리하고 내려왔잖아요. 거래량이 전일 거래량 못 넘잖아요. 그럼 이렇게 윗꼬리 다는 거예요. 이렇게. 밴드는 어디 있다? 여기 있다. 이게 동국 SNC야. 밴드 여기 있잖아요. 갭 띄우고 아침 여기 떴다. 그럼 수익 실현 어떻게 해야 된다? 항상 위에서 수익 실현 해야 된다. 이렇게 수익 실현 해야 된다. 이 거래량 내일 넘어야 되겠죠? 이 거래량 안 넘으면 어떻게 되겠다? 동국 SNC는 요 갭이 있잖아요. 눌림을 이렇게 받아야 되겠죠? 눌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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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눌림. 이해가시죠? 눌림, 눌림 받는 거예요. 이렇게 눌림 받고 상승 올라가는 거예요. 이해가시겠죠? 여기 윗꼬리 여기 있단 말이에요. 여기서 이렇게 내려왔다가 이렇게 올라갔다가 이렇게 내려온 거예요. 올라갔다가 이렇게 움직였다는 거. 이해가시죠? 올라갔다가 윗꼬리에서 아랫꼬리가 이렇게 달린 거예요. 이렇게 단봉이 생긴 거라 점진적으로 올라가겠죠? 캔들이 점진적으로 이렇게 옆에 캔들이 다음날 다음날 이렇게 거래량이 차례 줄면서 살짝 살짝 줄면서 거래량이 앞전 거래량을 빵 뛰어넘을 때, 거래량이 줄면서 이렇게 올라갈 때, 줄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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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갈 때, 수급은 동국 SNC는 수급이 뭐다? 여러분들 누가 다 사고 있다? 동국 SNC는 여러분들 기관들이 쌍끌이 그냥 대놓고 그냥 받쳐놓고 그냥 사고 있다. 동국 SNC는 묶어서 해드릴게요. 그다음에 삼강 M&T도 묶어서, 삼강 M&T도 외국인 기관들이 쌍끌이 수급, 쌍끌이 수급, 쌍끌이 수급. 눈에 확 보이시죠? 21% 금요일, 오늘 28%. 윗꼬리 이렇게 하면 밴드 나가면 윗꼬리 달고 들어온다 했죠. 거래량이 빵 터지니까. 그럼 여러분들 매매 기법 앞에 유튜브 보시면 나오겠죠. 그거 보시면서 그대로 하시면 되고, 세 개 묶여서 올려드릴게요. 제가 지금 올려드린 게 이게 풍력이에요. 풍력, 삼각 M&T, 동국 SNC, BMC 여러분에게 다 추천드렸던 종목이에요. 세 개 묶여서 올려드릴게요. 삼강 M&T 수급도 다, 자, 해드릴게요. 삼강 M&T는 외국인 기관들이 쌍끌이 그냥 수급. 이 캔들 이거 보시면 됩니다. 이걸로 일봉이에요. 거래량이 보시고 이렇게 전체 보셔야 되는 겁니다. 동국 SNC 이것도 기관의 쌍끌이 수급 설명드렸으니까 아시겠죠? DMS 오늘 15%, 삼강 M&T도 오늘 28%. 다 금요일부터 다 시세 나왔죠. 금요일부터 다 이렇게 차트 펴서 보시면 다 보이겠죠? 천천히 해드릴게요. 기관 외국인들이 쌍끌이 수급, 삼강 M&T, 동국 SNC 기관들이 쌍끌이 수급. DMS는 외국인 기관들이 아예 대놓고 아예 받쳐놓고 사고 있다. DMS 매매 기법 이해가시겠죠? 삼강 M&T 다 아침에 갭 다 뜬단 말이에요. 무조건 갭 뜨니까 어떻게 된다? 항상 눌리면 사야 된다. 삼강 M&T도 그렇고 동국 SNC도 그렇고 제가 부르는 다 DMS도 다 아침에 무조건 다 갭 떠요. 제가 불러드린 거 있죠. 세 가지 지금 세 개 묶어서 올릴 건데 아침에 갭 떠요. 무조건 갭 떠요. 무조건 떠요. 갭 뜨면 눌림 나왔을 때 횡보하고 거래량 붙으면 매수하시는 거예요. 그리고 윗꼬리 달고 내려온다. 그럼 위에서 수익 실현 이해가시겠죠? 거래량 항상 이게 보시고요. 거래량, 이 거래량 항상 봐셔야 돼요. 이 거래량 DMS 같은 경우는 600만 주가 터져야 돼요. 거래량은 이런 600만 주가 최소 못해도, 그래 여러분 좋아하시는 10% 15% 수익을 먹을 수 있다는 얘기예요. 하고 MEC도 상승되어 있기 때문에 oscillator 다 상승 다 돼 있어요. 차트가 다. 삼강 M&T도 똑같아요. 패턴 다 똑같은 패턴이죠. 풍력이 눌리는 받을 수 있단 말이에요. 줄 때 챙기는 매매 기법했어요. 왜냐, 내일 또 풍력이 안 가고 다른 종목이 움직일 수 있기 때문에 테마가 움직인단 말이에요. 봐보세요. 5MA 상승이고 다 있는데 내일 풍력 안 가고 말해서 뭐 태양광이 갈 수도 있고 뭐 여러 가지 테마로 돈단 말이야. 쉽게 말해서 장세가 테마로 도는 장세니까 지금 제가 올리는 거 다 수급 빠바방이에요. 이해가시죠? 다 수익 나셨고 오늘 금요일 수익 나셨고 오늘 다 수익 나셨고 임팩트하게 다 올려드릴게요. 세 개 묶어서 공부 조금 더 하면 내일 또 여러분들 수익 날 거 많겠죠. 세 개 묶어서 올려드렸어요. 네, 파이팅! 너무 빨랐나? 아, 너무 빨라 또. 근데 이 정도면 여러분들이 쉽지 않나요? 이 정도면 앞에 거 보면서 하면 아, 어떻게 해서 어떻게 들어가야 되겠고 어떨 때는 빠져나와야 되겠다는 거 이해가시죠? 거래량이 막 붙으면 거래량이 돈이 빠방 들어와야 되는데 저는 항상 여러분 추천할 때 어떻게 되죠? 항상 터지기 전에 우린 들어가잖아. 터지기 전에 이렇게 터지기 전에 들어가야 된단 말이에요. 터지기 전에, 터지기 전에. 이렇게 터져버리면 이 거래량이 이렇게 터졌잖아요. 터지면 이 거래량만큼 안 터지면 수익이 안 나와. 그래서 항상 저는 이렇게 저점에 이렇게 들어간단 말이에요. 제 타점은 삼강 엠앤티 저점에 들어가죠. 동국 SMC도 이렇게 뭐 끌 것도 없이 그대로 되어 있으니까 이렇게 저점에 이럴 때 들어간단 말이에요. 맞죠? 저점에. DMS도 그냥 저점에 이럴 때, 이럴 때 전이 거래량 넘었을 때 저점에 이럴 때 단봉 나올 때 MACD 돌아서고 단봉 나올 때 우리는 들어가잖아요. 항상 이럴 때 들어가니까 우리는 항상 빠르죠. 근데 스윙, 중기, 단기, 단타, scalping 다 되는 거예요. 싹 다 여러분들. 하고 21선 위에서 노는 종목 항상 매매 기법보다 5일선과 21선 위에 노는 종목인데 매수 타점은 항상 뭐다 여러분들 21선하고 이격이 벌어져요. 이격도 하나 가르칠게요. 이격도 벌어나면 또 붙어야 내려와야 된단 말이에요. 이격도가 붙으면 줄어야 된단 말이에요. 이격도가 야가 위에 있으니까 지금 안 보이시는데 축소해 드릴게요. 잘 봐봐요. 이렇게 상승이 있죠. 제가 요거만 해드리면 여러분 다 다른 것도 다 이해갈 거예요. 간단해요. 쉬워요. DMS 가지고 제가 한번 설명드려 볼게요. 상승이 나오죠. 상승이 나오니까 여기 21선이에요. 33일선 여기 있고 이격이 생기죠. 이격이 생기죠. 이격이 생기면 이렇게 들어온다고요. 이럴 때 매수 타점이 되는 거예요. 매수 타점이 이렇게 이격을 조정한다고. 상승, 횡보, 횡보, 상승 주고 이격이 벌어나니까 이격도라는 게 있어요. 밴드 나가면, 아가씨가 밴드 나가면 집에 들어오듯이 요 21선과 5일선, 21선과 5일선 볼린저 밴드 이해가시겠죠? 볼린저 밴드가 이 이격이 이렇게 생긴단 말이에요. 이 이격이 생기면 항상 눌림이 와요. 눌림 받고 점진적으로 이렇게 추세를 타고 올라간다고. 우리는 항상 밑에 매수 타점은 21선, 5일선에 붙어있는 종목에 제가 오늘 팁 하나 또 드렸다. 와, 진짜 여러분 이거만 찾아도 여러분 다 수익이야. 캔들로 하신 분 5일선과 21선이 붙어있는 종목 있죠? 이렇게 붙어있는 종목에 매수하시면 다 백발백중이에요. 그래서 저는 이럴 때 다 매수를 한단 말이에요. 여러분들 이럴 때 매수 타점에 DMC 갖고 지금 설명드리면, 그리고 나머지 위에 공간이 얼마 있는가 보고 볼린저 밴드 위쪽에서 논다는 얘기는 주가가 상방을 간다는 얘기예요. 그러면서 거래량이 앞전 거래량 넘었을 때 이렇게 거래량 붙고 이렇게 MACD 보시면서 oscillator 보시면서 이거 완전히 난 들어가고 싶으면 이렇게 천천히 이렇게 들어가시는 거예요. 이렇게 보시는 거죠. 이렇게 눈에 보이시죠? 눈에 이게 팍팍팍 보이셔야 되는 거예요. 눈에 보이시죠? 이렇게 패턴 똑같은 움직이에요. 거래대금도 여기 보시면 이제 누구나 이제 어느 정도 약간 이제 올라갈 수 있겠구나 타이밍이 딱 나오는 거예요. 거래대금 있거든요. 300억에 지켜보고 500억에 지켜보고 항상 500억 정도 300억에서 한번 지켜보고 500억 부터는 여러분들 지켜보면 무조건 주가는 올라가요. 누구나 다 봐요. 300억, 500억 들어가 있는 종목은. 야동을 보면 잘 보세요. 많은 기준 잡고 여기서부터 보세요. 만원, 10만원, 100만원, 1000만원, 1억, 10억, 100억, 500억이잖아요. 500억이니까 누구나 봐봐요. 떼어드리면 요 거래량이 여기 있죠. 이게 500억이야. 뒷자리 다 띈 거예요. 그냥 복잡하니까 500억이야. 500억이니까 오늘 봐봐요. 전일 거래량 넘어서면서 붙었죠. 붙으니까 15% 올라가는 거예요. 단타바리들이 엄청나게 들어왔다는 거예요. 단타하는 애들이. 기준점이 있어요. 단타한 애들도 막 들어가는 게 아니에요. 단타 친 애들도 그냥 막 들어가는 게 아니고 300억, 500억에 지켜본단 말이에요. 종목을. 막 들어가는 게 아니고 거래량, 거래대금, 거래대금이 거래량이 되잖아요. 이렇게 이렇게 움직인다고. 속도 이렇게 쭉 다 묶어서 다 해드리는데 상관 MNT 보시고 다 외국인 기관 이렇게 딱 해드릴게요. 이렇게 나오고 동국SC는 기관이, DMS는 외국인 기관들의 쌍끌이, 이렇게 세 개 묶어서 이렇게 보시면서 이렇게 보시라고. 아시겠죠? 매매 기법. 거래량이 보는 게 이거 들어가는 타점도 여러 가지가 있어요. 여러분들 하나하나 배우시면 돼요. 네, 이거 또 올려드릴게요. 다른 것도 많은데 너무 많아서 오늘 너무 많아서 다 올릴지 모르겠다. 네, 나머지 그냥 수익 난 그냥 축축축 올리는 거 할게요.